이렇게 생겼어요. 저는 딱 한 번 가본 것 같아요. 그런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다른 보드게임이나 지금 저는 한 2년 정도를 살고 남편은 한 4년 정도를 살았는데, 영상 마지막에 저희가 왜 이렇게 거의 매년 이사를 하게 되었는지, 이사를 가게 된 이유를 조금 담아보려고 합니다. 걷고 있는데 저희 커뮤니티가 그 단지가 굉장히 예뻐요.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저희 동네도 도시긴 한데 LA나 뉴욕만큼 엄청 큰 대도시는 아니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보통 저희 동네 아파트는 이렇게 단지가 있고 단지 내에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여기가 바로 저희 아파트 수영장입니다. 굉장히 예쁘죠? 굉장히, 굉장히 예뻐요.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예쁩니다. 엄청 크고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여름에 진짜 물도 깊고 해가지고 수영하기 정말 최고입니다. 헬스장 <laughs> 열쇠도 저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가지고. 근데 헬스장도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. 밖에서 혹시 사람이 없으면 밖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조그만 짐이 있습니다. 저는 딱 한 번 가본 것 같아요. 미국 아파트는 이렇게 커뮤니티 내에 클럽하우스라고 해서 손님들을 불러놓고 같이 얘기를 한다거나 다이닝 공간도 조그맣게 있고 이렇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약간 보드게임이나 당구대 또는 약간 미니게임 같은 거 가져다 놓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주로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가끔 카페에서 공부하고 싶거나 그럴 때 이제 여기를 와가지고 하는 편이에요. 저희 베란다에서 보이는 수로예요. 그래서 근데 또 열쇠를 놓고 와가지고 열쇠를 어디다 놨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저쪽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. 아! 씨. 열매에 맞았습니다. 젠장.
미국 아파트는 보통 이렇게, 저희 동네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루프가 있는 데는 약간 지정 주차 자리예요. 그래서 그 배정된 자리, 배정된 사람만 주차를 할 수 있고, 혹시 배정된 자리가 아닌데 이곳에 주차를 했다? 그러면 견인당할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집은 약간 이렇게 차고를 가지고 있어요. 차고가 부엌 쪽으로 연결이 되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그 파크인데요. 보통 아파트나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dog park가 갖춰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개를 풀어놓고 뛰어놀아도 괜찮은 곳입니다. 수로를 따라서 주말 아침에는 말이 다닙니다. 말도 다니고 근처 산에서 내려온 코요테도 볼 수 있고요. 저희 시골은 아닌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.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저 건너편은 골프장이어가지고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. 골프장 근처에 자리를 잡으면, 저는 사실 골프장 근처 집은 진짜 안 좋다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골프공이 날아와가지고 창문을 깰 수도 있고 내 그 집을 어쨌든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, 골프장은 그 골프장 내에서 필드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전망이 진짜 좋습니다. 전망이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엄청 딱 붙어 있는 거 아니면 나쁘지 않다.
여기는 이제 저희 집에서 수로 쪽을 바라본 view인데요. 저의 최애 장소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안방인데 불을 안 켜도 이렇게 밝아가지고 불 없이 생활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여기는 제가 아침에 매일 출근 준비를 하는 화장대입니다. 그리고 저희 결혼 사진이 옆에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메인 화장실인데 한국은 보통 습식 화장실을 많이 쓰잖아요. 한국에선 볼 수 없는 건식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진짜 양치하고 워터픽을 쓰는데 이게 진짜 요물이에요. 정말 강추입니다. 여기는 저희의 주 생활 공간인 거실입니다.
여기서 가끔 공부도 하고 유튜브 편집도 하고 누워서 낮잠도 자고 TV 보면서 휴식을 취하는 저희의 가장 메인 생활 공간입니다.
부엌입니다.
둘 다 요리를 좋아해서 둘 다 애정하는 공간이에요.
그리고 설거지하면서 TV 볼 수 있는 거 아주 좋습니다.
그리고 부엌 맞은편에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렇게 있고 이 옆문으로 나가면 저희의 개인 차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다이닝으로 쓰는 공간을 저희는 이렇게 서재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각 여행지에서 모은 기념품을 전시해 놓는 공간도 있어요.
집은 왜 이사를 했다 그랬지?
다음 집을 오기 전에 미리 계약을 해놨고, 에어비앤비로 하기에는 너무 비싸서 sublease를 구했고, 입장을 안 되는 조건이었어.
아, 다음 집을? 응. 응. 아,
그 다음 집은 스튜디오였어. 물도 한번 터졌고, 윗집에서.
그럼 넘쳤어? 샜어?
어, 천장에 막 이렇게 막 부풀었었잖아.
천장에서? 아, 아니, 아니.
기억나? 나 사진 보내줬었는데, 차비가 엄청 비쌌어.
응.
내가 차비가 백몇 불이었어.
자비. 너무
3일째는 뭐 파티였지.
파티. 학부생들 파티.
EDM을 틀면
응.
그냥 자다가 내 몸이 울린다니까? 갑자기 막 몸이 둥실둥실거려서 깨.
아, 그건 좀 너무 심각해, 너무 심했어.
그걸 목금토를 하니까 아주 그냥 바로 이사 가고 싶었지.
어휴, 쉽지 않지. 응. 그리고 이사 간 게 우리가 같이 살기 시작한 첫 집.
어, 그지.
근데 이제 저희가 그 집을 이사를 가게 된 이유는 거기에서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범죄 이슈?
강도? 응, 강도.
이제 강도가 들었어서 그 당시 오빠가 이제 막 다른 지역으로 뭐 3개월이나 6개월 정도 출장을 가네 마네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가지고 제가 집에 혼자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. 너무 무서워가지고 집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누가 쾅쾅쾅쾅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
난 오빠인 줄 알고 뭐라 그랬지? 누구야? 이랬는데 한국말로 누구야? 이랬는데 계속 쾅쾅쾅쾅 거리더니 이 구멍으로 보니까 뭔가 외국인 아저씨가 서 있었어.
어,
그래서 문을 여니까 갑자기 경찰이 뭐 너 여기 사냐? 그래서 여기 뭐 수상한 사람 못 봤냐? 뭐 누구랑 사냐? 이랬는데 마침 딱 오빠가 와가지고 막 이제 경찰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있는데 자세히 설명을 해주진 않았어요.
딱 왔어 내가.
근데 나중에 한인 친구가 저희 그 아파트 단지 내에 누가 강도가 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쫄아가지고 베란다 문도 못 열고 블라인드도 못 치고 환기를 너무 시키고 싶은데 나 문을 못 열겠는 거야.
<laughs>
그래가지고 이사를 가게 됐지.
맞아.
이사를 가게 됐죠.
내-
거기 이제
커뮤니티 조금 안전한 데로 옮기면서 조금 베이스가 1800 정도 되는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.
어,
근데 너무너무 다 만족스럽지. 한국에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층간소음을 미국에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냥 밤마다 부부가 싸우는 것 같아요.
맞아.
소리 지르고 막 난리가 나. 애는 울고, 어른들은 소리 지르고, 막 무서워가지고 말도 못하고, 가끔 그나마 나름 복수라고 하는 게 시끄럽다!
맞아, 얘는. 네.
<laughs>
시끄러!
조용히 좀 해라! <laughs> 한국말로.
아,
괜히 영어로 해서 알아들으면 쫓아올까봐.
오케이.
집으로 이사 와서 너무 마음에 들지만 이사를 또 가야 할 것 같다. 내 머리를 때린 놈의 정체.